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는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이보크 TD4입니다. Trim은 가장 최고 trim의 HSE 다이내믹이고요. 디젤 모델입니다. 다른 랜드로버처럼 국내에서 팔리는 이보크는 거의 100%라고 될 정도, 95% 이 정도가 디젤 모델이죠. 글로벌에서는 이보크가 가장 많이 팔리지만 국내에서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다음으로 많이 팔립니다. 저는 21세기 들어서 가장 디자인이 좋아진 브랜드로는 랜드로버를 꼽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아셨겠지만 랜드로버는 2000년대 중반부터 아주 디자인이 획기적으로 변신이 됐는데 그 아이콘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이보크라고 봅니다. 이보크는 컨셉트카로 나왔을 때 굉장히 진짜 충격적으로 스포티하고 멋진 디자인이었는데 다시 한번 놀랍게도 그 디자인이 거의 그대로 또 양산차에 적용이 됐거든요. 지금 보시는 이보크는 아마 동급에서 가장 빼어나면서도 특징적이고 개성이 넘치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도 고급스러움, 그 랜드로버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갖고 있죠. 그리고 통상적으로 봤을 때 지금 랜드로버가 주로 사용하는 직선을 많이 사용하는데 직선이 곡선보다 좀 더 덜 질린다고 하거든요, 통상적으로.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다른 랜드로버도 그렇지만 이보크 역시도 아주 롱런할 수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보크의 전장은 4.4m 좀 넘을 뿐인데 차가 그 수치보다 좀 커 보여요. 그 커 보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 전폭이라고 보는데 이 전폭이 지금 1.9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급에서 아마 가장 넓죠. 그래서 남자로 치면 어깨가 딱 벌어졌다거나 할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면의 디자인은 좀 근육질이지만 후방의 디자인은 운동을 많이 한 그런 남자의 어깨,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모습 못지않게 뒷모습 역시도 굉장히 멋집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의 크로스 컨택트이고요. 사이즈는 245에 45R 20입니다. 출력이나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 20인치가 좀 과도하다고 보는데 이 차의 전폭이나 디자인을 보면은 20인치는 달아야 될 것 같죠. 이보크는 실내에서도 딱 그 랜드로버 특유의 디자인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죠. 소재나 마감 등 포함해서 딱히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센터 fascia의 경우에도 사용하기 편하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이 운전대의 경우에는 왼쪽에는 오디오랑 전화 음성인식, 그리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컴퓨터 버튼이 모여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ACC는 아니고요. 일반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이보크는 통상적인 SUV보다 좀 차가 낮은데요. 이 시트 포지션도 낮아요. 시트에 앉아서 포지션을 가장 낮게 내리면 좀 잠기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시트의 가죽이나 몸을 잡아주는 느낌은 나무랄 데가 없고요. 여러 면으로 보면은 이 시트는 굉장히 좋은 승차감과 그리고 착좌감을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시트는 양쪽 모두 전동식이고요. 도어 트림은 외관처럼 좀 간결한 디자인 같아요. 이쪽은 지금 뚫려 있고요. 뚫려 있고, 그리고 도어 포켓의 크기는 좀 평범합니다. 따로 이렇게 구획이 마련, 그러니까 병을 놓을 수 있을 만큼 구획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페달류의 경우에는 알로이가 적용이 됐는데 가속 페달이 오르간 타입이 아닌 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이보크의 모니터는 좀 눈이랑 가까운 편이에요. 대시보드 자체가 좀 눈과 좀 가깝긴 하는데 이 모니터도 좀 눈과 가까워서 뭐 잘 들어옵니다. 지금 모니터 밝기는 한 중간 정도로 해놓은 상태고요. 내비게이션 맵은 지니맵입니다. 화질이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메뉴를 살펴보면은 뭐 지니맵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뭐 익숙한 메뉴인 것 같아요. 저는 아틀란을 <laughs> 사용해서 별로 안 익숙한데 뭐 대략 메뉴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죠. 여기가 이제 홈 화면이고요. 지금이 이제 홈 화면이죠. 여기 발레 모드 있는데 발레는 뭐 잘 사용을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비게이션이고요. 그리고 이 버튼은 자동 주차 버튼이고요. 지금은 오디오 화면 버튼인데요. 이 폰트가 그렇게 예쁘진 않죠. 그리고 다른 거를 보다가 내비게이션을 가고 싶으면 이 버튼 이제 한 번만 누르면 내비게이션으로 이동을 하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안에 뭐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인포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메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이 센터 fascia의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좀 가까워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조작하기가 쉽고, 특히 이 바람색이 요 온도 조절을 전부 다 다이얼식이니까 이것도 편하고요. 그리고 따로 이렇게 액정이 있죠. 그리고 요즘 차들은 이 비상등 버튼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요. 요즘 이제 급제동하면 자동으로 비상등 점멸되는 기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이 비상등이 점점 작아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하면은. 그리고 여기는 지금 HDC, 그러니까 내리막 경사로 속도 조절 장치고요. 스톱 스타트 버튼, 이건 스톱 스타트 버튼입니다. 이거는 지금 열선 시트 버튼인데 지금 이제 여름철이니까 이 냉방 시트 기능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운전 좀 지금 비가 와서 괜찮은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운전 좀 하다 보면은 막 시트가 좀 뜨겁습니다. 그리고 기어 레버는 다이얼식이죠. 이게 사실 기어 그 레버 방식이 너무 익숙해서 그런지 이 다이얼식이 사실 그렇게 썩 편하진 않은데요. 가끔 가다가 이쪽에서 이렇게 걸릴 때도 있고 그런데 포문 나죠, 포문. 이렇게 지금 시동을 끄면은 이렇게 싹 가라앉고요. 시동을 켜면은 이렇게 싹 올라옵니다. 이게 폼 나죠. 그리고 이 기어 다이얼 뒤에는 terrain response 버튼이 있고요. 간단하게 오고 가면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컵 holder 겸용해서 수납 공간을 쓸 수가 있는데 딱 이 정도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이제 운전하면서 보면 이제 핸드폰을 놓을 데가 없잖아요. 보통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긴 해요. 사실 이 이보크의 경우에는 이 앞쪽 이쪽에 수납 공간이 약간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요. 물론 이 center fascia 뒤가 여기 지금 뚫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볼보에서 시작된 그 floating center console 뭐 그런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한때 좀 유행을 하다가 요즘에는 이제 잘 안 쓰는 추세죠. 이 뒤에 이제 공간이 있긴 한데 사실 거의 뭐 별로 쓸모가 없는 공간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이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그렇게 넉넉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도 크기가 작죠. 이게 크기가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12V 두 개가 있고요. 이 안쪽에 USB 하나가, 단자가 하나가 마련이 됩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는 서라운드 카메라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좌우 양쪽에 위에서 보는 거, 뒤에서 보는 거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이제 후진기어를 넣으면 나오는 후방 카메라인데요. 화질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steering wheel과 이제 연동이 되긴 되죠. 그리고 따로 이렇게 안쪽에 이런 기능들도 선택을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surround view 카메라는 랜드로버가 아마 제일 먼저 시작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라 그럴까, 지금 이게 지금 화질이 약간 좀 떨어져서 그렇지 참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이 연석 때문에 그 휠 긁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건 좀 아주 유용하죠. 양쪽 계기판은 바늘은 예쁜데 그 눈금은 좀 평범하고요. 가운데 액정에 있는 폰트는 또 굉장히 예쁘죠. 이게 지금 기본 메뉴고요. 여기가 지금 trip computer, vehicle information, 그리고 vehicle setting 이렇게 있는데, trip computer를 보면은 참고로 지금 한글화가 안 됐어요. 이 표시되는 이런 정보를 따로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지금 드라이빙 스타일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드라이빙 스타일이 뭐냐 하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이 눈금 3개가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 그 효율 이런 거 정도를 눈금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거를 이제 보고 다니면은 내가 지금 가속 페달 얼마 어느 정도 밟고 있는지, 브레이크 얼마나 밟고 있는지를 대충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닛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연비 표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유럽 기준으로 지금 표시가 돼요. 우리나라처럼 리터당 킬로미터가 표시가 안 되고, 이것도 지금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여기 밑에 이 나타나는 이 정보도 좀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바꾸냐면은 깜빡이 스위치 있잖아요. 깜빡이 스위치 끝에 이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실시간 연비고요. 잔여거리. 제가 키가 177인데 제가 앉았을 경우에 앞 시트와 무릎 사이에 주먹이 하나 정도 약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무릎 공간이 아주 넉넉한 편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머리 공간은 충분하고요. 2열 시트의 경우에는 쿠션은 약간 좀 더 1열보다 약간 좀 더 부드러운 편이고, 그리고 이 등받이와 쿠션에 적용된 저 주름들 때문에 앉았을 경우에 뭔가 좀 더 이렇게 울룩불룩하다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 들어가고 약간 남는데 핸드폰 하나 정도 아주 꽉 끼게 들어가요. 그런데 이 정도면 사실 뭐 이렇게 나쁜 편 아니고 평균은 된다고 보는데, 무릎 공간이 그거에 반해서 실제로 승객이 앉았을 때 느끼는 체감은 좀 더 좁다고 느껴요. 왜냐하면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쪽 부분에 이 샌드 터널이 약간 좀 솟아 올라오기도 했지만 이 발 쪽에 이 공간이 이게 뭔가 이렇게 승용차들처럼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아서 뭔가 좀 이 발을 놓는 공간이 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실제의 공간보다 좀 좁다고 느끼게 됩니다.
유리는 4개 모두 전동 상하향이고요. 이만큼 남네요. 예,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 여기 열선 시트가 이제 마련이 되고요. 그리고 이 차가 그래도 기본적으로 오프로드 브랜딩 것을 감안을 하면은 이쪽에 그 손잡이가 없는 게 조금 특이하죠. 손잡이는 이 동반좌석에도 없거든요. 이쪽에 손잡이가 없습니다. 양쪽 모두 없고요. 그리고 이 armrest를 빼면은 <clears throat> 이게 좀 약간 힘이 좀 들어요. 여기에 이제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이 되고요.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보크에는 파노라마 루프가 마련이 되어 있죠. 이 덮개가 이제 원터치로 열리고요. 예, 물론 루프만 글라스고 따로 선루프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의 면적이 꽤 넓어서 이 끝이 2열 승객의 머리 뒤쪽까지 이렇게 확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면적이 상당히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의 경우에는 아마 지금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지금 뿌옇게 보이는데 이건 아마 뭐 차 구입을 할 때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기본 트렁크 용량은 575리터입니다. 보기에는 뭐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아무래도 높이가 있으니까 용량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이 왼쪽 그 벽에는 C볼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2열 시트 6대4로 접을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를 접으면 이렇게 큰 공간이 생기죠. 2열 시트까지 뭐 완전히 평평하게 이어지진 않네요. 트렁크는 당연히 개폐 모드 전동식입니다. 이보크의 powertrain은 TD4의 powertrain은 2리터 디젤과 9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최고 출력은 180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43.9입니다. 지금 정차 시에는 그러니까 시트로는 뭐 진동이 잘 억제가 되어 있는데 이 운전대로는 좀 약하게 진동이 있어요. 그리고 이 디젤 소음, 그러니까 엔진 소음, 정차 시 엔진 소음은 어느 정도 좀 들리는 편이고요. 뭐 특이한 장비는 아니지만 후진할 때는 저 뒤에 그 리어 와이퍼도 같이 연동이 됩니다.
이 이보크 2리터 디젤은 최대 토크가 1752rpm에서 나오는데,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은 그보다 더 낮은 RPM에서 최대 토크가 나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왜냐하면은 이 지금 기어가 9단이나, 그러니까 9개나 되기 때문에 1단부터 6단까지는 되게 촘촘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가 시내는 아니지만요, 이렇게 저속으로 운행을 할 때는 굉장히 짧게 짧게 변속을 해요. 그래서 가속 페달을 이렇게 많이 밟지 않아도 되게 민감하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저속에서는 기동성이 굉장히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렇게 운전을 해보면은, 아, 이건 2리터가 아니고 좀 더 힘이 좋다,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회전 때와는 좀 달리 운전을 하면, 그러니까 달리면은 엔진 소음 좀 많이 잦아드는 편이고요. 물론 요즘 디젤이 다 그렇죠. 터보가 작동을 하면 더 조용해지고요. 이 powertrain을 보면은 이 중저속에서는 굉장히 운전하기가 편하다, 그러니까 운전 편의성이 좋다, 이렇게 세팅이 된 것 같아요. 이보크는 이 시야도 되게 좋아요. 시트 포지션이 좀 많이 낮게 내려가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지금 낮췄거든요. 시트를 낮췄는데도 이 전방 시야가 굉장히 탁월합니다. 거기다가 이 좌우 시야도 좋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 3차로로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이쪽 사이드 미러로 저쪽 가장 1차로까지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물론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 이 정도면은 따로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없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물론 조심은 해야죠. 반면에 이 후방 시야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 시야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보크가 이 스타일링을 위해서 이 리어 뒷유리 있잖아요. 뒷유리 면적을 좀 줄였거든요. 그래서 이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 시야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보크의 경우는 이 D 모드로만 다녀도 이 스티어링 휠이 꼭 다른 차의 스포츠 모드 같아요. 그 정도로 되게 감각이 정확하고 묵직하고 코너 돌 때도 이 느낌이 아주 정확합니다. 제가 딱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입력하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싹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SUV인 것을 감안하면은 굉장히 좋다고 봐야죠. 이보크의 경우에 제가 어제는 이제 비가 안 왔죠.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지금은 오늘 지금 비가 와서 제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지 않았는데요. 어저께 같은 경우는 여기 방금 그 코너를 끝까지 밟으면서 돌았거든요. 이보크의 이 회전 성능은 진짜 가장 좋은 수준이에요. 이 급의 SUV 중에서는. 코너 돌아 나갈 때 이 앞뒤가 별로 이렇게 끌리는 느낌도 없고, 거기다가 그러니까 understeer라고 하죠. 보통 이게 돌리는 것보다 더 좀 밖으로 밀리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적고요. 오히려 이 코너 도는 와중에도 이 조향을 하면은 딱 그거에 맞게 머리가 되게 민첩하게 안쪽으로 꺾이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이 이보크는 이 회전 성능이 진짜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아까 지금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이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변속이 되게 부드러워요. 평상시에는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게 고회전 자주 사용해도 미끄러지는 거 별로 없고, 이렇게 가다서다가 잦은 구간에서도 변속 충격을 별로 못 느끼고요. 반면에 저기 정차시 있잖아요. 정차 시에는 가끔 가다가 한번 탁 하고 튈 때가 있어요. 좀 세게, 가끔 어제 같은 경우는 두 번 정도 세게 한번 팍 하고 튀었는데, 굉장히 낮은 속도에서, 그러니까 주정차 할 때 그때 있는데, 그때 그런 것만 빼면은 굉장히 성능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보크는 또 paddle shift도 있어요. Paddle shift 사용하면은 좀 더 뭐라 그럴까, 이 downshift 할 때 변속이 좀 더 빠르다, 그런 느낌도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이 비가 와서 지금 이런데, 어제 마른 노면 달렸을 때는 이렇게 지금 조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쪽으로 싹 더 꺾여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또 이 차가 되게 지금 무겁고 승용차보다 상대적으로 키가 큰 것을 감안을 하면은 참 훌륭하죠. 변속기 얘기 다시 하면은 D 모드에서도 곧바로 paddle shift 수동 모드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일정 시간 사용을 안 하면은 다시 이제 D 모드로 자동으로 돌아가고요. 그리고 수동 모드를 사용하다가 그냥 D 모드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오른쪽이 플러스 된 거 있잖아요. 이 패드를 좀 길게 누르고 있으면 다시 이렇게 D 모드로 돌아갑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보크 중저속 토크가 되게 좋거든요. 기어비도 되게 간격이 짧고, 그래서 시내나 어느 정도 속도가 붙을 때까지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운전자가 이렇게 밟는 대로 짝짝 붙고요, 속도가. 반면에 이제 아주 고속까지 올라갈 때는 조금 그러니까 제원상의 최고 속도까지는 좀 시간이 늦는 편입니다. 이보크 디젤 제원상 최고 속도가 195인데 그것까지 내려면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이 중저속 토크에 그 기대, 그러니까 중저속 그 가속에 기대하는 만큼 고속까지 쭉 뻗어나가는 힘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보크를 처음 탄 거는 2011년이었어요. 2011년 이후로 지금이 처음인데 그때는 가솔린이었죠. 2011년에 이보크 가솔린을 샀을 때 제가 좀 되게 의외였던 게, 마치 바로 제 얼마 전에 탔던 볼보 XC90처럼 하체가 굉장히 단단했거든요. 그래서 단단하다고 꼭 고속 안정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보크 가솔린의 경우에는 이 상하 bouncing도 굉장히 좋고 고속으로 딱 쏠 때, 고속으로 달릴 때 그 딱 차에 붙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랜드로버를 타면서는 좀 되게 좀 의외였던 부분이죠. 그런데 이 디젤의 경우에는 가솔린보다는 좀 부드러워요, 상하 bouncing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승차감은 이보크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고속 안정성도 거의 비슷해요. 어떤 면에서 보면, 보통 이렇게 모든 노면에 대응하는 걸로 치자면 이 이보크가 좀 더 낫지, 이보크 디젤이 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보크 디젤의 경우에는 고속에서의 안정성도 좋지만 똑바로 가는 직진성이 또 굉장히 빼어나게 좋거든요. 그래서 고속까지 뻗는 힘은 좀 부족하지만 전체적으로 주행 안정성이나 고속에서 이 안정성, 주행 편의성, 이런 전반적인 주행 안정성의 경우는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큼 소음도 잘 걸려서 들어오고요. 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참 매력적인 SUV 같아요. 저는 속된 말로 이보크 전력의 한 60, 70%는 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라는 브랜드와 이 외관 디자인이라고 보거든요. 그만큼 이 브랜드 파워가, 브랜드 value와 이 디자인이 갖는 매력이 대단합니다. 실내도 잘 돼 있고요. 좀 편의 장비가 부족한 감이 있긴 하지만 실내도 괜찮습니다. 근데 단점이 좀 있긴 있어요. 단점으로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변속기가 저속, 그러니까 주정차할 때 간헐적으로 좀 튀긴 해요. 한 번씩 탁 하고 튀고, 그리고 스톱 스타트 버튼, 그러니까 스톱 스타트 기능을 할 때 그때 좀 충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보통 출발할 때 시동 버튼 눌러 시동 걸잖아요. 이럴 땐 좀 괜찮은데, 이 스톱 스타트 버튼을 활성화하고 이 시동이 꺼진 다음에 다시 켜질 때 그때 진동이 좀 불쾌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차들 다 스톱 스타트가 버튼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와 좀 비교를 해보면은 이보크의 경우에는 재시동이 될 때 이게 뭐라 그럴까, 이 차가 이렇게 앞뒤로 좀 이렇게 움직여요. 앞뒤로. 그리고 그 앞뒤로 움직임이 좀 약간 크기 때문에 여기서 좀 불쾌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단점은 이 정도고 대부분은 다 장점이죠. 이보크가 좀 비싸서 못 살 뿐이지. 예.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그런 단점은 다른 장점들이 좀 많기 때문에 뭐 소소하게 느껴집니다. 막말로 이 스톱 스타트 버튼은 이제 원하지 않을 때 이제 끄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이 이보크는 참 매력적인 SUV 같습니다. 특히 젊은 층도 그렇고 여성 오너에게도 굉장히 어필할 만한 또 디자인이고요. 이로써 레인지로버 이보크 TD4 디젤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